스킬린, 오늘 나는 피 토, 동물고기를 판 를 동물고기 식당을 운영하고 있지. 나는 그래서 피카츄를 납치해서 뭐 주문이 들어왔다. 피카츄로 족발을 족발을 만들겠다. 우리 법 우리 식당 법칙이다. 아, 그럼 하나, 둘, 셋. 어...
A few moments later.
로기스 브리다. 오늘은 피카츄 고기 배달을 기다리고 있지. 왔다. 띵, 띵, 몽탱, 몽탱. 아, 왔다. 땡! 아, 맛있겠다. 피카츄 고기는 어떤 맛일지 한번 보자. 여러분, 그동안 피카츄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 짧은 시간 동안 피카츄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야, 피카츄는 계속 등장할 거야. 잘 먹겠습니다. 나 매우. 아, 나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우리 애기 먹고 싶어요.
엄마. 우와, 나 맛있다. 음. 음. 서비스로 이게 맞는데, 피카츄 고기 시키는데, 뭐 먹어보자, 이게 뭔지.
사랑할라.
음.
내가 내가 초등학교 때 포켓몬 보고 피카츄 고기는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그랬는데 이제야 먹어보네. 음. 졸라. 고장나 맛있다.
아, 더럽게 트름을 영상에서. 사랑아, 너 이거 먹으면 죽어. 음, 그냥 죽으면 좋네.
이거 포켓몬 전문 요리 전문점이라서 포켓몬 요리 전문점이라서 포...
음, 음, 맞네. 음, 미쳤어. 음.
우리 우리 집 옆집에 고양이가 사는데 자꾸 뭐 달라 그러네.
강아지잖아.
사랑한 너도 족발.
비 맛있지? 맛있지?
아.
이거 피카츄래.
음, 말랭이
음.
A few moments later.
아, 그럼 쌈 싸 먹어볼까? 이게 나 치코리타에서 가, 한, 치코리타한테서 가져온 상추 잎이라는데 여기다 싸 먹어보자.
쌈장이랑 마늘이랑. 음.
치코리타.
음.
음, 음. 이 이게 하고 쌈장 고기 족발 넣고 고기 넣고 소스 넣고 퍽. 이게 파이리 특제 소스. 그다음에 이 야분 넬루미 혀로 만든 넬루미 혀 넣고 하면 싸보자.
기운이 징그럽게.
음.
음. 예, 저거 누구야? 감히 내 친구인 피카츄를 먹다니. 이거나 먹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로기스 형님이 찾아올 거예요. 그래서 아님 꿈에 아님 크리퍼가 꿈에 나타나서 자폭할 수도 있어요.